통영의 창골 구르미 들어보셨나요? 창골 구르미는 통영중앙지구 새뜰마을 사업을 통해 조성된 주민거점 공간입니다. 마을 공동체 공유 공간으로 2023년에 오픈. 주민이 주인되어 공생의 가치를 실현한다는 창골 구르미. 이름부터 취지까지 멋진 이 공간에 함께 가보시죠. 창골 구르미는 중앙전통시장 공영주차장 바로 앞에 위치해 있어요. 도착하시면 바로 알록달록 예쁜 간판이 반겨준답니다. 저 멀리 보이는 창골 구르미 간판 쪽으로 걸어가 봅니다. 들어가는 입구부터 알록달록 예쁜 동백벽화들이 한가득. 통영의 벽화가 유명해서 그런지 전혀 낯설지 않은 풍경. 벽화 구경하면서 걸어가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러블리한 포토존도 발견. 도착하니 바로 앞에 주차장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휠체어가 갈 수 있게끔 배려해준 두 가지 길로 걸어 올라가면 창골 구르미 도착. 메뉴판도 보이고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입구에 가득한 다육이와 식물들이 반겨주네요. 그리고 보이는 공간 안내판. 1층은 동네방네 작업장과 나눔부엌, 어르신 사랑방이고 2층은 카페와 마켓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었어요. 그 옆에 포토존이 있길래 찍어보았지요. 3월의 구르미에서는 다육화분 만들기 체험과 다육화분 판매가 이루어집니다. 어르신들 사랑방은 햇빛을 받아 더욱 아늑하고 쉬기 좋은 공간으로 보였어요. 나눔 부엌에서는 직접 디저트 약과를 만드시는 것 같았는데 너무 먹음직스러운 윤기가 흐르더라고요.
이제 2층으로 가보실까요? 2층에서는 주민분들이 커피를 드시며 담소를 나누고 있으셨어요. 아름다운 통영 view와 함께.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안 그래도 예쁜 통영이 더 예뻐 보이는 마법. 주민들이 힘을 합쳐 이 공간을 운영하는데 카페에서 수익 창출까지 일석이조. 저도 카페 메뉴판을 구경하러 갔습니다. 수제청도 주민분들이 다 하나하나 직접 만드시는 거라고. 걸려있는 작품들도 통영의 젊은 작가분들이 만드신 거라고 해요. 눈요깃거리가 가득한 창골구르미. 제일 많이 주문하신다는 음료 약과 세트를 저도 먹어봅니다. 직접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만드셔서 그런지 너무 맛있었습니다. 따스한 봄날과 너무 잘 어울리는 공간 창골구르미. 꼭, 꼭 추천드립니다.